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 중에서 각 조상의 가문을 따라 지팡이 하나씩을 취하되 곧 그들의 조상의 가문대로 그 모든 지휘관에게서 지팡이 열두를 취하고 그 사람들의 이름을 각각 그 지팡이에 쓰되 내그 위에 지팡이에는 아론의 이름을 쓰라이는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각 수령의 지팡이 하나씩 있어야 할것이니라 그 지팡이를 해막 안에서 내가 너희와 만나는 곳인 증거고 앞에 두라. 내가 택한 자의 지팡이에는 싹이 나리니 이것으로 이스라엘 자손이 너희에게 대하여 원망하는 말을 내 앞에서 그치게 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함에 그들의 지휘관들이 각 지파대로, 지파대로 지팡이 하나씩을 그에게 주었으니 그 지팡이가 모두 열두이라그 중에 아론의 지팡이가 있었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들을 증거의 장막 안 여호와 앞에 두었더라. 이튿날 모세가 증거의 장막에 들어가 본수오의 집을 위하여는 아론의 지팡이의 웅이 돋고 순이 나고 꽃이 피어서 살고 열매가 열렸더라. 모세가 그 지팡이 정부를 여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 모손에게로 가져오메 그들이 보고 각각 자기 지팡이를 집어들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지팡이는 진각을 앞으로 도로 가져다가 거기 간직하여 반역한 자에 대한 표징이 되게 하여 그들로 내게 대한 원망을 그치고 죽지 않게 할지니라. 모세가 곧그 같이 하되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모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죽게 되었나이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다 망하게 되었나이다. 가까이 나아가는 자고 여호와의 성막에 가까이 나아가는 자마다 다 죽사오니 우리가 다 망하여야 하리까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와 아들아들들과 내, 내 조상의 가문은 성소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요 너와 아들아들들은 너와의 제사장 직분에 대한 죄를 함께 담당할 것이니라 너는 내 형제 레의 지파 곧대 조상의 지파를 데려다가 너와 함께 있게 하여 너와 네 아들들이 증거의 장막 앞에 있을 때 그들이 너를 돕게 하라 레오이는내 직무와 장막의 모든 직무를 지키되니와 성소의 기구와 제단에는 가까이 하지 못하리니 두렵건대 그들과 너와 가 죽을까 하노라 레위인는 너와 합동하여 장막의 모든 일과 막위 직무를 달 것이요 다른 사람은 너희에게 가까이 하지 못할 것이니라 이와 같이 너희는 성소의 직무와 제단의 직무를 다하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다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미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너희의 형제의 우인을 택하여 내게 돌리고 너희에게 선물로 주어 회막의 일을 하게 하였나니 너와 내 아들들은 재단과 위장 안에 모든 일에 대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지켜 섬기라 내가 제사장의 직분을 너희에게 선물로 주었은 즉 거기 가까이 하는 애인은 죽임을 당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내거제물곧 이스라엘 자손이 거룩하게 한 모든 헌물을 내가 주관하게 하고 내가 기름 부음을 받아 수부로 말미암아 그것을 너와 내 아들들에게 영구한 목새 음식으로 주노라. 지성물 중에 불사르지 아니한 것은 내 것이라. 그들이 내게 드리는 모든 헌물의 모든 소재와 속죄제와 속건재물은 다 지극히 거룩한 중 너와 내 아들들에게 돌리리니. 지극히 거룩하게 여김으로 먹어라. 이는 내게 성물인증 남자들이 다 먹을 지니라. 내게 돌릴 것은 이것이니 고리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거제물과 모든 요제물이라 내가 그것을 너와 내 자녀에게 영구한 목세 음식으로 주었은즉내 집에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니라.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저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내게 주었은즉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그 땅에 처음 익은 모든 열매는 내 것이니 내 집에서 정결한 자마다 먹을 것이라. 이스라엘 중에서 특별히 드린 모든 것은 내 것이 되리라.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생물에 처음 나는 것은 사람이나 짐승이나 다내 것이로 돼. 처음 태어난 사람은 반드시 대속할 것이요 처음 태어난 부정한 짐승도 대속할 것이며 그 사람을 대속할 때에는 난지 한달 이후에 내가 정한 대로 성소의세계를 따라한 다섯 시길로 대속하라 한세 개는 이십 개라인이라 오직 처음 태어난 소나 처음 태어난 양이나 처음 태어난 염소는 대속하지 말지니 그것들은 거룩한 즉그 피는 재단에 뿌리고 그 기름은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재로 들을 것이며 그 고기는 내게 돌릴 지니 흔든 가슴과 오른쪽 넓적다리 같이 내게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연구한 목새 음식으로 너와 네 자녀에게 주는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기도 없을 것이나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내 분기지요 내 기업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의 시일조를 내오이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곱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감나니. 이후로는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에 가까이 하지 말 것이라 죄값으로 죽을까 하노라. 그러나 레오인은 회막에서 봉사하며 자기들의 죄를 담당할 것이요. 이스라엘 자손 중에는 기업이 없을 것이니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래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11조를 레오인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하여 말하기를 이스라엘 자손 중에 기업이 없을 것이라 하였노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오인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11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그 11조의 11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내가 너희의 거제물을 타장 마당에서 드리는 곡물과 포도즙틀에서 드리는 즉 같이 여길이니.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받는 모든 것의 십일조 중에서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고 여호와께 드린 그 거제물은 제 사장 아론에게로 돌리되 너희가 받은 모든 헌물 중에서 너희는 그 아름다운 것곧 거룩하게 한 부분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거제로 드릴지니라 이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그 중에서 아름다운 것을 가져다가 드리고 남은 것은 너희의 오이인에게는가장 마당의 소출과 포도즙 틀의 소출 같이 되리니 너희와 너희의 권속이 어디서든지 이것을 먹을 수있음은 이는 회막에서 일한 너희의 보수임이니라 너희가 그중 아름다운 것을 받들어 드린즉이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지 말라 그리하여야 죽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법의 윤례를 이제 이루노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서 온전하여 흠이 없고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성아지를 내게로 끌어오게 하고 너는 그것을 제 사장 엘르아살에게줄것이요 그는 그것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어서 자기 목전에서 잡게 할 것이며 제사장 일레아살은 손가락에 그 피를 찍고 그 피를 회막 앞을 향하여 일곱 번 뿌리고 그 암소를 자기 목전에서 불사르게 하되 그 가족과 고기와 피와 똥을 불사르게 하고 동시에 제사장은 백강목과 옷을 초와 홍색실을 가져다가 암송아지를 사르는 불 가운데에 던질 것이며 제사장은 자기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은 후에 진영에 들어갈 것이라 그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송아지를 불사든 자도 자기의 옷을 물로 빨고 물로 그 몸을 씻을 것이라 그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에 정결한 자가 암송아지의 죄를 거두어 진영 박 정한 곳에 둘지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 회중을 위하여 간직하였다가 부정을 씻는 물을 위해 간직할지니 그것은 속죄제니라. 암송아지의 죄를 거둔 자도 자기의 옷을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그 중에 거류하는 의인에게 영원한 율례이라 사람의 시투를 만진 자는 일에 동안 부정하리니. 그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의 제물로 자신을 정결하게 할 것이라 그러하면정하현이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냥 부정하니 누구든지 죽은 사람의 시체를 만지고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막을 더럽힘이라 그가 이스라엘에서 끊어질 것은 정결하게 하는 물을 그에게 뿌리지 아니하므로 깨끗하게 되지 못하고 그 부정함이 그대로 있음이니라. 장막에서 사람이 죽을 때의 법은 이러하니 누구든지 그 장막에 들어가는 자와 그 장막에 있는 자가 이래 동안 부정할 것이며. 뚜껑을 열어 놓고 덮지 아니한 그릇은 모두 부정한 이라 누구든지 들에서 팔에 죽은 자나 시체나 사람의 뼈나 무덤을 만졌으면 일에 동안 부정하리니 그 부정한 자를 위하여 죄를 깨끗하게 하려고 불사른 죄를 가져다가 흐르는 물과 함께 그릇에 담고 정당한 자가 옷을 졸을 가져다가 그 물을 찍어 장막과 그 모든 비구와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뿌리고 또 뼈나 죽임을 당한 자나 시체나 무덤을 만진 자에게 뿌리래. 그 정결한 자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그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일곱째 날에 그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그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 저녁이면 정결하리라. 사람이 부정하고도 자신을 정결하게 하지 아니하면 여호와의 성소를 더럽히니 그러므로 해준 가운데에서 끊어질 것이니라. 그는 정결하게 하는 물로 뿌림을 받지 아니하였은죽 부정하니라. 이는 그들의 영구한 율례이라 정결하게 하는 물을 뿌린 자는 자기의 옷을 빨 것이며 정결하게 하는 물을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부정한 자가 만진 것은 무엇이든지 부정할 것이며 그것을 만지는 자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고온 회중이 신광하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이르더니 미람이 거기서 죽음에 거기에 장사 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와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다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권하였다. 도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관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내 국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가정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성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을 떠나 회망문에 이르러 엎드리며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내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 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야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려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옴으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무리바 무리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모세가 가데스에서 애동 왕에게 사신을 보내며 이르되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 우리가 당한 모든 고난을 당신도 아시거니와 우리 조상들이 이국으로 내려가서 그로 우리가 이국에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국인이 우리 조상들과 우리를 학대하였으므로 우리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니 우리 소리를 들으시고 천사를 보내셔 우리를 내국에서 인도하여 내셨나이다 이제 우리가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가데스에 사오니 청하건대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이다 한다고 하라 하였더니 에돔 왕이 대답하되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하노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낼 것이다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인지가 아무 일도 없으리이다 하나 그는 이르되 너는 지나가지 못하리라 하고 애돔 왕이 많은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강한 손으로 막으니 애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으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이스라엘 자손 고토온 회중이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애돔땅 변경 호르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니라 이르시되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무리바무리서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라샤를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라 샬에게 입히다 아론은 거기서 죽어 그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과 함께 회중의 목전에서 호르 산에 오르니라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라 샬에게 입히이 아론이 그 산꼭대기에서 죽으니라 모세와 엘르하 샬이 산에서 내려오니 온 회중 곧 이스라엘 온족속이 아론이 죽은 것을 보고 그를 위하여 30일 동안 애국하였더라 내0에 거주하는 가난한 사람 곧다라세 왕이 이스라엘이 아다린 길로 온다 함을 듣고 이스라엘을 쳐서 그 종며 사람을 사로잡은지라 이스라엘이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만일 이백 섬을 내 손에 넘기시면 내가 그 성읍다하리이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목소리를 들으시고 가나한 사람을 그들의 손에 넘기시매 그들과 그들의 성읍을 다멸하니라. 그러므로 그곳 이름을 호르마라 하였더라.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애동 땅을 오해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였지 되 하여 우리를 내국에서 인도해 내어 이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하자는 음식을 싫어하노라하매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여 사오니 다호와께 기도하여 이벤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모세가 녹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녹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곳을 떠나 오봇의 진을 쳤고, 오봇을 떠나 모아 박쪽해 돋는 쪽 광야 이야바림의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세레 골짜기에 진을 쳤고. 거기를 떠나 아무리인의 영토에서 흘러나와서 관야에 이른 아르논 강 건너편에 진을 쳤으니 아르논은 모압과 아모리 사이에서 모압의 경계가 된곳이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전쟁기에 일렀을 때 수바이 와협과 아르논 골짜기와 모든 골짜기에 비탈은 아르고를 향하여 기울어지고 모압의 경계에 닿았다 하였더라. 거기서 부엘의 이름이 부엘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시기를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줄이라 하시던 우물이라 그때 이스라엘이 노래하여 이들의 우물 물아 소샤나라 너희이는 그것을 노래하라 이 우물은 지휘관들이 받고 백성의 귀인들이 교와 지팡이로 판 것이로다 하였더라 그들은 광야에서 마따나에 이르렀고 마따나에서 나흘리엘에 이르렀고 나흘리엘에서밤못에 이르렀고 다못에서 모압 들에 있는 골짜기 이르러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비스가 삼국대기에 이르렀더라. 이스라엘이 아무리 왕시온에게 사신을 보내어 이르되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에든지 포도원에든지 들어가지 아니하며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당신의 지경에서 다 나가기까지 왕의 큰길로만 지나가리이다. 하나. 시온이 이스라엘이 자기 영토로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그의 백성을 다 모아 이스라엘을 치러 광야로 나와서 야 하세 이르러 이스라엘을 침으로. 이스라엘이 갈날로 그들을 쳐서 무찌르고그 땅을 아르논에서부터 약국까지 정명하여 한문, 자손에게까지 미치니 한문, 자손의 경계는 견고하더라. 이스라엘이 이같이 그 모든 성을 빼앗고 그아모리인의 모든 성읍 해수본과 그 모든 졸락에 거주하였으니 해수본은 아모리인의왕 시온의 도성이라 시온이 그전 모아 방을 치고 그의 모든 땅을 아르논까지 그의 손에서 빼앗았더라. 그러므로 지인이 읊퍼 이르되 너희는 와 해수본으로 올지어다 시온의 성을 세워 견고히 할지어다. 헤스본에서 불이 나오며 시온의 성에서 화염이 나와서 모압의 아들을 삼키며 아들은 높은 곳에 주인을 멸하였도다. 모압아 내가 화를 당하였도다. 그 모세의 백성아네가 멸망하였도다. 그가 그의 아들들을 도망하게 하였고 그의 딸들을 아모리인의 왕 시온의 포로가 되게 하였도다. 우리가 그들을 쏘아셔 해스본을 기본까지 멸하였고 메드바에 가까운 노바까지 황폐하게 하였도다 하였더라. 이스라엘이 아모리인의 땅에 거주하였더니 모세가또 사람을 보내어 야세를 정탐하게 하고 그 촐락들을 빼앗고 그 곳에 있던 아모리인을 몰아내었더라. 그들이 돌이켜 바산길로 올라가면 바산왕 오기 그의 백성을 다 거느리고 나와서 그들을 맞아 야 애들에게서 싸우려 하는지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와 그의 백성과 그의 땅을 내 손에 넘겼나니 너는 해수본에 거주하던 아무리인의 왕 시훈에게 행한 것 같이 그에게도 행할지니라. 이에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백성을 다 쳐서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그의 땅을 점령하였더라.